어느 날 문득 여러분들이 천국 문 앞에 서서 천국 입학시험을 치를 일이 있으면 모든 문제에 예수 그리스도라고 쓰십시오. 그럼 틀림없이 여러분들은 천국 입학시험에 합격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대가 어찌 이곳까지 오게 되었는가? 예수 그리스도. 그대 그 수많은 죄를 어찌 해결할 수 있었는가? 예수 그리스도. 그대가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을 어찌 확인할 수 있었는가? 예수 그리스도. 거룩하신 하나님을 배울 자신이 있는가? 예수 그리스도. 그대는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무엇을 위해서 살았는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로마서 1장 1절, 사도 바울은 자신에게 심각한 질문 한 가지를 던졌지요. 나는 누구인가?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 너무나도 간단하고도 명료하고 분명했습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다. 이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받았다. 이것이 바로 지난 시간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이어지는 2절과 3절, 4절에서는 그가 하나님의 복음이라고 정의한 그 복음이 무엇인가에 대한 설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대답 역시 너무나도 분명합니다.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 복음은 비가 온 후 버섯이 돋아나듯 갑자기 솟아난 신흥 종교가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어떤 교주가 도 닦아서 깨달은 말씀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세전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약속하신 말씀입니다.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서 성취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은 분명합니다. 복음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 한 분이시다. 하나님의 약속이 없는데 뭔가 이루어진 성취가 있다면 그건 별 의미가 없습니다. 개인적인 경험일 뿐인 게지요. 반면 약속은 있는데 성취가 없다면 그 약속 역시 내겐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헛된 신기루일 뿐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약속, 즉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합니다. 그 약속을 받아 내게 나를 통해 이루어질 때 그 약속과 성취가 진리가 되는 것이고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점이 복음이 될 수 있을까요? 그분이 이 땅에 태어날 때 하늘의 천군 천사들이 찬양했습니다. 목자들이 기뻐했고 동방의 박사들이 먼 길 달려와 아기 예수께 경배했습니다. 그러나 그분의 탄생은 복음의 핵심은 아닙니다. 그분이 이 땅에 남기신 교훈은 이 세상의 모든 성인 군자들, 인류가 쌓아놓은 교훈보다도 더 위대한 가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교훈 역시 복음의 알맹이는 아닙니다. 그분은 병든 자를 고치셨습니다. 연약하고 가난한 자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천국의 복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는가 하면은 죽은 자를 살리셨습니다. 물 위로 걸어오셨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그분의 기적 또한 복음의 핵심은 아닙니다. 그분은 십자가 위에서 만인간의 죄를 걸머지시고 나와 여러분의 모든 죄를 해결하셨습니다. 십자가가 복음입니다. 그분은 무덤에 갇혀있지 않았습니다. 무덤 문을 활짝 열고 부활하셨습니다. 십자가와 부활, 그래 우리 구원을 이루시고 완성하신 이 사건, 이것을 좀 전문적인 용어로 말하면은 케리그마라고 우리는 이름을 합니다. 오늘 본문을 문을 한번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시작하는 첫 번째 단어가 이 복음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복음의 내용을 이제 설명해 보겠다고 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 복음이 얼마나 진실한 것인가, 이 복음을 얼마나 우리가 신뢰할 수 있는 것인가를 말씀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기 이전 우리의 구원을 계획하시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은 1.1획도 빈틈없이 정확하게 그 약속을 성취하셨고 또 성취해 갈 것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입니다. 구경하시는 분이 아니라 역사를 주관하시고 살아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1.1획도 틀림없이 성취되었고 되어 갈 것입니다. 하나님이 택한 백성 한 영혼도 잃어버리지 않고 반드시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이 복음을 우리에게 전해주신 통로가 오늘 본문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성경 말씀, 신구약 말씀은 수많은 주의 종들을 통해서 기록되어졌고 또한 전해져 왔습니다. 모세를 통하여, 그리고 선지자들을 통하여, 다윗과 솔로몬 같은 지혜자들을 통하여, 주님의 제자들과 사도 바울을 통하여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성경 말씀은 말씀하시는 분은 오직 한 분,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주의 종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전해주게 된 것입니다. 이 예배 시간 저는 설교를 하는 설교자로 여기에 서 있습니다. 여기 설교의 중요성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부족한 종을 통해서 말씀을 선포하지만은 이 시간은 하나님이 친히 말씀하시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예배에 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여러분에게 말씀하여 주실 것입니다. 종은 지금으로부터 오래전 어린 나이에 한 교회 담임으로 부임을 했습니다. 33살 전도사의 신분으로 교회에 부임하여 첫 번째 설교를 했습니다. 첫 번째 설교를 마치고 제 서재방에 잠깐 돌았는데 제가 교인들의 이름도 얼굴도 알지 못하던 그 시간이었죠. 똑똑똑 노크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전도사님, 제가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예, 들어오시죠. 그리고 자기 소개도 없이 대뜸 하는 얘기가, 누가 내 형편을 전도사님 부임도 하기 전에 다 고자질을 했습니까? 오늘 그 설교 날 들으라고 하신 설교죠. 전도사님, 내 형편을 내가 무슨 짓을 했는지 민긍알이 뭔가 했더니 거울이더라고요. 민긍알 들여다보듯이 다 들여다보고 설교를 하시는군요. 이럴 수가 있습니까? 하고 제게 따지는 겁니다. 제가 얼마나 당황스럽고 화가 나는지, 직분이 어떻게 되십니까? 그랬더니 집사님이랍니다. 무슨 집사님입니까? 그랬더니 박아무개 집사랍니다. 집사님, 설교하는 전도사든 목사든 교인 한 사람 들으라고 설교하는 주의 종들이 있겠습니까? 그리고 마음에 찔림이 계셨으면 회개하면 될 일이지, 신앙생활 이렇게 하셨습니까? 어디서 이런 신앙생활을 배웠습니까? 설교하는 종을 어떻게 보고 하시는 말씀이십니까? 그러고 싶은 생각이 여기까지 꽉 올라오는데 제가 또 처음 가서 그럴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제가 그 집사님을 잘 달랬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설교를 듣는지, 설교가 무엇인지를 잘 가르쳐서 내보내드렸는데 그 후에 훌륭한 신앙인이 되는 모습을 보고 그 교회를 떠나왔습니다. 여러분, 복음은 기쁜 소식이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각자 자기 자신에게 물어보십시다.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보내 십자가에서 죽게 하셨다. 그분이 부활하셨다. 그 십자가와 부활을 통하여 나를 구원해 주셨다. 이 사실이 이 세상 그 어떤 일보다도 나의 기쁨이 되고 있는가? 내가 들었던 이 세상의 많은 일들 가운데 가장 큰 기쁨이 되고 있는가?
내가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생각만 하면 눈물이 나도록 가슴이 미어 터질 듯한 미친 듯 기쁨이 용솟음 치는가 말입니다. 바울은 편지를 쓰다가 복음이란 말이 나오면은 말이 길어집니다. 이 길어지는 복음에 대한 설명을 통하여 그분의 열정이 내게 스며들어옵니다. 그분이 복음을 얼마나 기뻐하셨는지, 사도 바울이 이 복음에 대한 사망이 얼마나 뜨거웠던지 그 사명의 열정을 우리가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감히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나는 복음에 미쳤다. 복음에 미친 자이다. 공산주의자는 꿈을 꾸어도 공산주의 꿈을 꾸어야 한다고 모택동은 말했습니다. 코카콜라는 130년 전 존 펜프톤이라는 사람이 코카나무 잎과 콜라 열매로 만든 음료입니다. 미국의 외교관들이 들어가지 못하는 지구촌 도처에 코카콜라가 못 들어간 곳은 없습니다. 참 오랫동안 세계 기업 브랜드 같이 최상위를 꾸준히 지켜왔던 기업이기도 하지요. 개발자요 창업자인 펜프톤은 내 피 속에는 코카콜라가 흐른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주님이 내 앞에 서서 계신다고 한다면은 주님, 꿈을 꾸어도 나는 예수님 꿈을 꾸었습니다. 복음의 꿈을 꾸었습니다. 내 피 속에는 예수 그리스도 주님의 피가 흐르고 있습니다. 이 고백을 하실 수 있을는지요? 여러분의 심장 중심을 쪼개 들여다보면 그 왕자의 예수님이 편히 앉아 계시는지요? 사도 바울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예수님이 살아계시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분을 만났습니다. 그 충격이 너무나도 커서 구약 성경 한 권을 가슴에 부둥켜 안고 아라비아 사막으로 들어갑니다. 거기서 3년여 세월 기도하죠. 구약 성경을 연구합니다. 하나님과 씨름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가 발견하고 깨달은 사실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곧 구약에서 예언한 메시아이시다. 그분은 살아계신다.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누구든지 예수를 믿어야 구원을 받는다. 예수 외에 구원의 이름 우리에게 없다. 나를 부르신 이유가 있었다. 나는 이 복음을 전하도록 택함을 받은 사람이다. 이걸 아라비아 사막에서 깨닫고 달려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크리스찬 기독교인이 도대체 누구입니까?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사람입니다. 예수가 하나님이심을 믿는 사람입니다. 그분이 죽으심으로 내 모든 죄 문제가 해결되어졌다. 지옥의 문이 닫혀지고 천국의 문이 내게 열려졌다.
예수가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믿는 사람입니다. 그분이 천군 천사 나팔 소리와 함께 이 땅에 재림하실 때에 땅에 먼지 티끌이 되어서 남아있는 내 육체와 주님 품 안 낙원에서 편히 쉬던 내 영혼이 다시 만나 실제적으로 나는 부활하게 될 것이다. 이걸 믿는 사람입니다. 예수가 구세주이시다, 심판주이시다, 하나님 나라의 만왕의 왕이시다. 이것을 믿는 것이죠. 그래서 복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쁜 소식이란 말입니다. 이 세상에 수많은 소식들이 있지만은 인류가 만들어낸 모든 소식을 다 합쳐도 예수님이 하나님이십니다. 살아계십니다. 날 구원하셨습니다. 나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나는 영원히 그분과 함께 살게 될 것입니다. 이 사실보다 더 기쁜 소식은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내게 예수님은 누구신가? 이 질문 앞에 어떤 대답을 하느냐 여하에 따라서 내가 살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는 것이죠. 내가 영생을 얻을 수도 있고 내가 영원한 심판을 받을 수도 있는 것이죠. 예수는 구세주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나의 주님이십니다. 시골 할머니 교인 한 분은 예수님이 독생자 외아드님이십니다 그랬더니 혀를 끌끌 차면서 어찌 하나님이 아들을 하나만 두셨디야 그랬답니다. 이슬람 교도들은 예수님은 하나님의 외아들이라고 그랬더니 하나님이 누구랑 결혼해서 아들을 낳았노 그럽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선지자 중에 한 분이고 마지막 선지자는 마호멧이라고 그들은 생각합니다. 여기 독생자 외아들이란 말은 독특한 아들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내게 아버지가 있고 내게 자녀들이 있죠. 인간관계, 아버지와 아들 관계와는 아무런 관계가 없는 그분은 하나님과 동등한 존재요 하나님이라는 사실에서 외아들 독생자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과 함께 계신 분이십니다. 누가 먼저 계시고 누가 나중에 계시지 않았습니다. 시간적인 서열이 없습니다. 질적으로 누가 더 크시고 누가 더 작은 분이 아닙니다. 질적인 차이가 없다는 차원에서 독생자이십니다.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태어나실 때에 인성을 지닌 그분의 이름을 하나님께서 예수라 지어주신 것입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 예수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야훼는 구원이시다, 야훼만이 구원이시다. 예수만이 구원이시다. 그런 뜻이죠. 오직 예수 그 이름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은 4대 성인 중에 한 분이 아닙니다. 그분은 하나님이시지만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100% 하나님입니다. 100% 인간입니다. 이 조건만이 구세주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50%는 하나님이고 50% 인간이 아닙니다. 온전하신 하나님이시요, 인간을 구원하기 위하여 온전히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누가 아무리 모든 종교는 같은 것이라고 주장해도 오직 예수 한 분, 그분이 구세주이십니다. 차별금지법이 100번 만들어져도 전 세계 법이 모든 종교는 같은 것이라고 결의한다고 할지라도 오직 예수만이 구세주이십니다. 이 진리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 믿음의 선진들은 목숨을 초개와 같이 버릴 수가 있었던 것이죠. 우리가 이 복음에 지금 앉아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이 성전, 이 예배당 밑바닥에는 믿음의 선진들의 수없는 순교의 피가 흐르고 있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교부였던 폴리캅 할아버지가 계십니다. 이 폴리캅 한 분이 예수를 부인한다고 한다면 교회를 말살시킬 수 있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폴리캅을 불러서 협박을 합니다. 그대가 예수만이 구원이라는 사실을 부인하라. 내가 80년 동안 내 주님을 섬겼지만은 한 번도 그분은 나를 부인한 적이 없거늘 내가 어찌 예수를 부인할 수 있는가? 예수만 구세주이라는 이 사실을 그대가 부인하지 않는다면 굶은 사자가 그들을 갈기갈기 찢어 죽이게 될 것이다. 너희들이 나를 100번 1000번 찢어도 부활에 나는 부활할 것이며 내 주님의 얼굴을 뵙게 될 것이다. 그들이 심판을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대가 활활 타는 불이 그대를 사르게 될 것이다. 10여 분 그들은 나를 사를 수 있을는지 모르지만은 그들은 영원히 타는 불길들이 그들을 사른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나는 예수님을 증거하고 예수만이 구세주이고 예수만이 주님이시라는 사실을 증거하다가 나는 죽기를 원하노라. 그분이 화형을 당하면서 마지막 외쳤던 부르짖음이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설명하는 4절 말씀이 오늘 퍽 재미가 있습니다.
평신도 되시는 여러분들이 4절 말씀을 읽어보면 쉽게 이해가 잘 안 됩니다. 여기 성결의 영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신구약 성경 가운데 유일하게 한 번 등장하는 단어, 성결의 영이라는 단어가 여기에 등장을 합니다. 이 성결의 영이 무엇인가? 3절 육신이라는 말과 대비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의미한다라고 해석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부활하심으로 그분은 육신을 입고 계시지만은 신성적 하나님의 아들이 되심을 선포하셨다, 이렇게 번역할 수 있다는 것이죠. 충분히 근거가 있고 틀린 번역은 아니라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저는 여기 성결의 영을 성령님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해하는 것이 옳다고 저는 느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성령님이 함께 하셨다는 것이죠. 이 말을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하는 말씀이 로마서 8장 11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부활을 주도하신 분이 성령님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 땅에 남겨진 티끌과 먼지들이 마지막 날 낙원에 주님 곁에 있던 내 영혼이 만나서 어떻게 부활할 수 있을 것인가? 이 어마어마한 일들이 과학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이해해서 되는 것이 아니고 성령이 역사하셔서 내가 부활하고 여러분이 부활하게 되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날 성령님이 우리를 실제적으로 부활시켜 주실 것입니다. 이곳에서 성령님을 왜 성결의 영이라고 독특한 단어를 사용하셨을까요? 구약에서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은 시신을 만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령님은 하나님이시니 죽으신 예수님을 어루만져 부활케 하신다고 할지라도 더럽혀지지가 않습니다. 성령님의 여러 이름 가운데 성결의 영이 계셨던 것이죠. 하나님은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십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즉 성령님, 성결의 영을 통해서 예수님을 부활케 하셨고 우리의 부활을 주도해 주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다, 그렇게 오늘 4절에서 말합니다. 여기 선포되셨다는 이 말은 확인되셨다는 말입니다. 새 번역 등 다른 번역에서는 확정되셨다, 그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우리 주님이라고 우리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나를 구원한 예수 그리스도, 살아서 나를 만나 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 주님이라는 것입니다. 로마의 편지를 보내면서 로마인들의 구세주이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시저가 구세주가 아니라 예수가 구세주이시다. 로마가 세계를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이 우리를 구원하신다. 너희들의 구세주다, 그런 얘기죠. 오고는 세대에 나의 구세주에 너의 구세주요, 우리 모두의 구세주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십니다.
오늘 짤막한 본문 안에 삼위일체 하나님이 등장합니다. 예수님이 죽으시는 이 사건, 그분이 부활하신 이 사건, 나를 구원하는 이 사건이 얼마나 어마어마한 사건이길래, 우리가 품은 한 영혼을 구원하는 그 사건이 얼마나 엄청난 일이길래 그때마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 총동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믿어주시길 바랍니다. 삼위일체란 말이 성경에 직접 등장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의 모든 기록이 성부 하나님 하나님이십니다. 성자 예수님 하나님이십니다. 성령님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습니다. 이 진리를 인간적인 언어로 표현하다 보니 삼위일체란 말을 쓰게 된 것이죠. 이 교리는 기독교의 심장입니다. 삼위일체 교리는 세상의 모든 종교로부터 구별되어지는 시금석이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 기도하게 될 때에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도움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내 짤막한 기도 가운데 삼위일체 하나님이 총동원되어 내 기도를 보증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권세입니다. 이게 우리의 능력입니다. 기도의 당당함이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가끔 모든 사람들이 한국교회, 나아가 세계교회의 위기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 위기가 사실이라면 교회는 어떻게 다시 일어날 수 있을까요? 복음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복음 부둥켜 안고 살아나야 됩니다. 교회가 위기 때마다 복음 새롭게 발견하면 교회는 다시 일어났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한국교회의 위기를 말하지만은 나는 한국교회의 강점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한국교회는 복음적인 교회입니다. 한국교회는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믿고 살아갑니다. 한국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한국교회는 복음의 열정이 있는 교회입니다. 열정적인 찬양이 있습니다. 뜨거운 기도가 있습니다. 넘치는 헌신과 감사, 봉헌이 있습니다. 그 누구도 이 복음의 열정, 한국교회를 태우는 이 성령의 불결을 꺼트릴 자가 없을 줄로 믿습니다. 한국교회는 복음의 사명이 있습니다. 세계 선교사의 마지막 주자라는 사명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땅끝까지 복음 전할 사명이 내게 있고 여러분에게 있고 한국 교회의 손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명 가지고 살아가는 한국교회를 기뻐하십니다.
한국교회 모든 성도들은 교회를 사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사모합니다. 복음 전도의 사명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이런 교회를 소중히 지켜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으로 돌아가면 그 복음이 우리를 살릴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의 열정을 회복하면 복음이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믿는 모든 자를 구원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 복음은 모든 교회를 다시 살려주실 것입니다. 이 민족을 살려주실 것입니다. 나를 살리고 우리 교회 살리고 한국교회 살리고 이 민족을 살릴 복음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